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 쉬운 걸 배워보기로 했죠. Button up이라 그래요. Up. Button down도 있고 button up도 있는데 button down은 단추를 아래로 보통 내려가면 내려가면서 단추를 채울 거 아니에요. 단추를. 그래서 일반적인 의미로서는 button down인데 이 up은 완전히 마무리 이런 의미가 강해요. 버튼 위로 채우는 거는 아, 뭐 이렇게 위로 채울다라는 일반적인 의미도 있지만 마무리, 완전히 마무리했다. 그러니까 준비하는 거는 단추를 아, 채워 올려가고 딱 싸울 준비를 하는 것. 아, 단추를 올리는 게 뭐 싸우는 건 아니고 아무튼 뭐 일을 하기 위해서 단추를 다 채웠다. 이렇게 면접을 볼 때 단추를 딱딱 채워야 되겠죠. 마무리하는 건 그런 거예요. 에이, 뭐 이렇게 음 이렇게 뭐 종이로 이렇게 접힌 거 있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은 다음에 단추를 떼깍 떼깍 하고 닫아야죠. 완전히 닫는 거죠. 또 완전히 닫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요거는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도 되고 마무리도 돼요. 아, 같은 거지만 두 개가 그렇게 두 가지 뜻으로 쓰여요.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아, 첸코 and 브라드미르, 첸코와 브라드미르는 stayed 함께했다. Took the north side of town, 시내의 북쪽 지방을 맡았다. 북쪽 북부 지역을. They kept well은 강화사죠. 어, 한참 한참 떨어져 있었다. From the motor court는 모텔이나 똑같아요. 에, 모텔에서 어, 예, 예, 리처가 머무는 모텔일 수도 있겠죠. The cops had the situation 상황을 에, 짭시들은 어, 짭새들은 상황을 짭새라고 해서 미안한데 buttoned up 아, have 뭐뭐 피피니까 경찰들은 이렇게 관련의 have를 쓰는 거고요. 경찰들은 상황이 마무리된 것 같다 이런 거죠. 추정컨대 so their first stop was the bus stop은 어, 처음으로 가는 것은 스포츠 바였다. They went in 들어가서 walked around 돌아다녀 걸어 돌아다녔다. It was dark inside. 안쪽은 어두웠고 not very. Not가 있을 때 very는 매우가 아니고 그다지로 해석합니다. 그다지 바쁘지 않았다. Maybe thirty guys, 삼십 명 정도. None of them matched the sketch에 맞는 사람은 없었다. None of them was Reacher. 어느 누구도 리처는 아니었다. 이런 거죠. 브라드민이, 브라드민이 near the 문 근처에 있었고 첸크는, 어, 첸코는 waited 어, men's room 남자 화장실을 체크했다. One stall 한 칸이죠. 화장실에 있는 칸 부스를 stall이라고 얘기해요. 음, 한 칸이 다 닫혀 있었다. 아, 문이 닫혀 있. 첸코 waited. 첸코는 기다린 거죠. 음, Toilet flushed. 어, 그리고 변기가 후, 확 소리가 물이 물이 후, 확 하고 이제 스며들어가니까 변기통이 비어지는 거죠. The guy came out. 남자가 튀쳐나왔다. It wasn't, uh, it wasn't, 음, 음, 내려가야죠. It wasn't 음, Reacher, 리처가 아니었다. It was just a guy. 그냥 한 녀석이었다. So Chenko rejoined 브라미드와 합류해서 they got back in the car. 차에 다시 탔고 started quartering, 넷으로 나누는 거니까 보통 샅샅이 두지라, 두지다 그래요. 거리를 샅샅이 두졌다. 넷으로 나눠서 quarter니까 slowly 천천히 또 인내하면서 참으면서 covering three sides of every block. 모든 블락의 세 면을 커버했다. And pausing at the turn. 아, 그리고 돌아 차로 이제 도로 돌 차를 돌릴 때는 또 뭐 했다는 거죠. 막 그 네 번째 블락의 네 번째에 있는 인도를 스캔 살폈다 이런 거죠. A 들어갈 때는 button up이고요. 자, 쭉 내려가지요. Motor court는 모텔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어떤 의미냐면은 여러분이 코트가 여기 왜 나왔을까? 근데 이 motor는 motorist 차를 뭐 갖고 가는 거고요. 코트는 테니스 코트가 아니고 자동차 코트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쉬운 거예요. 가끔은 그래서 tourist court를 사용하기도 해요. 여러분이 어, 저는 뭐 이런 데 뭐 다니는 사람이 아니지만 라스베가스에 놀러 갈 때 이 motor court 같은 데 가봤습니다. 가보면 이렇게 방이 쭉 있고 앞쪽에 차들 차를 대고 이렇게 넓게 돼 있어요. 어, 그런 걸 motor court라고 얘기해요. Button up 조용히 하다, 입 다물다, 어? 자꾸 채워 씨 이런 거죠. Just button up. 에이, 자, 자꾸 채워 그런 거죠. New contracts all 거의 buttoned up, 거의 준비가 됐다 이런 거. 아까 준비 뜻으로 쓴다 그랬죠. Button down your shirt collar before you leave. 떠나기 전에 셔츠 깃의 어, 에, 셔츠 칼라는 뭐 이렇게 위에만 얘기하는 거고 어, 어, 그것을 갖다가 채워라 이런 거죠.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down을 보통 사용하는데 up은 이렇게 강화서로 꼭 완전히인데 상징적인 의미로 단추를 채워 올리면 준비가 된 걸 수도 당구를 꼭 눌러서 딱 그, 응? 서류 같은 걸 접어서 봉투에 저거에다가 딱 닫는 거니까 마무리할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Button up. 어. 이게 상징적인 표현은 주로 button up을 쓴다는 거죠. 아가리 닥쳐 이럴 때도 쓰기는 하지만요. 아무튼 입을 다, 닫으라는 것도 꼭 다물어 이런 것도 상징적인 의미인 거죠. Button down은 뭐 보통 구체적인 물리적인 그 표현을 할 때 쓰는 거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